아, 국내 야구 분석이구나. 방제를 내가 MLB 분석으로 해놨네. 첫 번째 경기 기아 대 LG, 마누니 대 볼라코. 이 토마스 펜은 참 보기가 어렵네요. 현실적으로 뭐 한다 하면 비오고, 참 솔직히 말해서 기아가 용병 선발 2명만 똑바로 갖춰줘도 시즌의 경쟁력이 확 올라가는 팀인데 시즌 중반까지 그게를 못해가지고 중위권 하위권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죠. 사실 국내 선발은 뭐 양현종, 이의리, 임기영이면 강합니다. 거기에 한승혁 카드도 쓸 수 있고. 빠따도 지금 용병 빠따 소크라테스가 부상으로 빠져있지만 거의 뭐 활약상만 봤을 때는 리그 용병들 중에서 세 손가락 안에는 무조건 드는 수준이죠. 사실 세 손가락도 아니고 그냥 피렐라랑 둘이서 그냥 맞다이 까는 수준인데. 아, 기아가 전력적인 요소들을 굉장히 많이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성적은 좀 안 난다. 그래서 그 용병 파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페너니가 또 털려버리면 어지러워지죠. 예, 사실 놀린도 이제 마이너가 아니라 2군에서 등판을 하고 있지만 기대치가 크게 높거든요. 예. 최악의 경우에는 둘 다 바꿔야 되는 수도 있는데 이제 한 명이라도 어긋나면은 답도 없다. 예. 그 지방말로 포수 쪽도 그래. 박동원도 신기하게 박동원도 은근히 부상이 많아요. 예. 그나마 기아가 정말 다행히도 민식이 쿠는 버렸지만 한승태까지 버리진 않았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고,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지금 기아는 딱 그거예요. 빠따는 최근에 뭐 김도영도 괜찮게 올라오고, 나성범 꾸준히 잘해주고 있고 하면서 빠따는 돌아갑니다만 확실히 투수력 쪽에서 후달리는 게 크다. 딸기쉐이크님 어서 오시고. 근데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마지막 날 경기, 휴식일 전에 마지막 날 경기는 인간한 점수 차이면 양팀의 필승조가 다 올라와요. 지고 있더라도 어차피 일주일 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게 있어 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아마 오늘 전체적으로 오버보단 언더가 많이 뜰 거예요. 양팀이 확 벌리지 않는 이상은 엔간하면 필승조가 다 나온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기아 필승조, LG 필승조 둘 다 좋아요. 누가 리드를 잡던. 그래도 안정감은 당연히 LG가 좀 더 있겠죠. LG가 뭐 엊그제 경기를 처발리긴 했지만 바운스백 타이밍에 양현종이었고, 뭐 기아 불펜 뭐 심지어 완전히 꽁꽁 묶인 것도 아니에요. 흔들어 제끼면서 상대 투수 교체 최대한 끌어냈어요. LG가 뭐 최근 타격 페이스가 좋던 팀이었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해서 토마스 펜은 처음 보니까 조금은 당황할 수 있을지언정 저 새끼조차도 오랜만에 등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로가 어지러울 거다 초반은. 그러니까 초반에 정신 똑띠 차리는 놈이 이깁니다. 실책 하나 나오면 제가 봤을 때 그 새끼 게임 터져요. 예. 그런 거 안정감 따지면은 플로코야 뭐 기아가 많이 보긴 했다만 그래도 안정감 있는 친구고, 얘가 이닝을 좀 못 먹어도 불펜으로 꺼내면 덮어 씌우면 되니까 막말로 플로코 오늘 5이닝만 던지고 내려가도 불펜으로 막습니다. 예. 안정감은 확실히 이쪽에 있다. 변수는 있지만 항상 맞죠. 토마스 페넌도 구위형 피처가 아니에요. 뭐 약쟁이라 그래서 걱정하는 새끼들이 많지만 약 먹은 만큼의 그 구위가 없어요. 예. 보자. 그 다음에 키움 대 SSG. 이건 근데 배당이 저렇게까지 몰릴 이유가 있나 싶네요. 배당이 저렇게 낮게 줘야 되나? 아, 폰트 뭐 강력한 친구인 거 인정하지만 키움도 삥따리는 아니에요. 나름 이거 1, 2위 싸움인데 배당이 너무 기울어졌다 이거는. 근데 배당에 비해서 승률, 기대 승률치가 그렇게 낮은, 이거 높은 편이 아닙니다. 상대가 한화가 아니에요. 키움입니다. 1.3 받을 거면 막말로 진짜 저것보다 떨궈봐야 1.2인데 1.2 받고 한화전 가는 게 낫지. 의미가 없어요 저건. 심지어 정찬헌도 삥따리가 아닙니다. 쓱 정찬헌 못 홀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죠. 오늘 경기는 어차피 접전이 비슷하게만 가면 두 석점차까지는 불펜을 다 씁니다. 키움이 불펜 제일 세요 지금. 예. 뭐 왜 세냐고 물으면 답할 수 없지만 볼티모어도 12연승 했잖아요. 불펜빨로. 마찬가지입니다. 키움도 불펜빨로 어떻게든 지금까지 버틴 팀이에요. 정찬헌이 이닝을 못 먹는 투수지 실점을 많이 하는 투수는 아닙니다. 여기도 정찬헌이 한 4, 5이닝 개겨놓으면 그냥 지금까지 불펜, 예, 그냥 싹 다 쏟아부으면 되죠 뭐. 예, 어차피 어제도 쉬기까지 했는데 휴식일까지 있는데. 예. 쓱은 불펜이 강한 팀은 아닌데 여긴 어차피 폰트가 이닝 먹을 거라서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 이 새끼가 7이닝을 먹기 때문에 뭐 그 뒤에 믿을 수 있는 친구 한 2명 정도만 깔면은, 예, 그 믿을 수 있는 2명도 어지럽긴 하지만. 그래서 이 경기도 솔직하게 말해서 선발은 일단 쓰기 앞섰는데 뭐 크게 벌리지 않는 이상은 접전으로 흘러갈 확률이 높다. 예. 키움 불펜의 방어율들을 생각하면 여러 군데서 터지긴 어려워요. 한 명 정도 쌀 수 있겠죠. 1차전 때 뭐 이명종처럼 한 명 정도는 쌀 수 있겠지만 여러 명이 싸기엔 좀 어려운 구조인 것 같다. 예. 키프런 하겠습니다.
그 다음 한화 대 롯데. 솔직히 처음부터 이거는 그냥 대놓고 선발 왁구도 괜찮고 양팀 빠따가 특히 한화가 요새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예, 그냥 언더 찍을까 생각했는데 한화랑 롯데랑 3연전을 하면서 3번 연속 언더가 뜬 적이 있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 새끼들은 맨날 치고받고 한쪽이 막 10몇 점씩 내고 지랄 연병을 하던 새끼들이기 때문에. 예. 그치. 솔직히 페냐 공 좋아요. 게다가 롯데가 처음 보면은 쉽지 않을 겁니다. 롯데가 빠따가 있는 팀이라고 해도. 예. 스파크맨도 최근 페이스는 괜찮은 편이고 출루는 많지만 꾸역꾸역은 막아요. 한화 종특이잖아 그게. 출루는 하는데 점수는 안 내는. 예. 딱 상성적으로 그치. 그냥 평소처럼 할 것 같은 느낌? 선발은 박빙으로 저득인데 한화가 요새 뭐 라미레즈던 페냐던 잘 던지면 뭐합니까? 6이닝 무실점하고 내려가도 불펜이 한 이닝 만에 3점씩 주는데 뭐. 어지러운 팀이에요 한화는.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마지막 날은 좀 약간 감동적이든 뜬금없던 역배가 좀 떠야 돼요. 예. 한화 삼성 거의 뭐 지금 리그 승률 최저급에 있는 떨거지 두 놈, 이 두 놈 중에 오늘 한 놈은 제가 봤을 때 이겨요. 최소. 둘 다 이기기에는 솔직히 둘 다 경기력이 너무 씹창났고 한 놈은 이깁니다. 삼성 한화. 그게 야구예요. 예. 이 그르지 같은 연패 새끼들 한 놈은 이겨요. 예. 이왕이면 삼성이었으면 좋겠네요. 예. 씨발 근데 삼성이 10연패라니 끔찍하네 씨발. 어우 shit the fuck. 그래서 개인적으로 페냐는 잘 던질 것 같은데 어차피 스파크맨 못할 것 같이 생겼다. 예. 그래도 한화가 진짜 만약에 연패를 끊고 이게 좀 승률을 좀 최대한의 예, 기대치를 후반기에 좀 주려면 이 새끼들한테 뭐 쓰기라고 안 하잖아, LG라고 안 하잖아. 그나마 비슷하게 있는 같은 찐따인 롯데한테는 최소한 접전은 가야 된다, 비벼는 줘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한번 풀어나겠습니다. 예. 아, 어깨 아파. 그 다음에 두산 대 NC. 최원준 대 루친스키. 루친스키 하나 가지고 저렇게 배당을 받아야 되나 싶네요. NC가 뭐 그렇게 경기력이 뛰어난 팀은 아닌데. 근데 어제 NC도 뭐 제가 비와서 안 갔지만 이재학이 첫 승을 했죠, 드디어. 예. 그래서 한화 삼성 돈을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인간 저 전반기 끝날 때까지. <laughs> 그치. 아, 씨발 백정현은 뭐냐 생각해보니까 끔찍하긴 하네. 이 씨발 몇 달 동안 지금 보자. 4, 5, 6, 7, 4개월 동안 빵은 사실 존재하면 안 돼요. 아, 어지럽네. 진짜 빵은 존재하면 안 된다. 막말로 <laughs> 오늘 백정현 불펜으로 내서라도 승 매겨줄 수 있다. 삼성도 혹시나. 예. 뭐 그런 경우의 수까지 생각해보자. 예. 그래. 사실 오늘 물부도 곤솔린 첫패 하나 있는데 그래도 그건 뒤집어서 이기더라. 예. 다저스도 대단한 애들이야. 예.
아, 어쨌든 간에 여기는 배당값은 못할 것 같다. 어제 NC가 이겼지만 NC 진짜 불펜 어지러워요. 예.
짜증난다잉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제도 솔직하게 말해서 심판 판정이나 뭐 나중에 그 불펜들 흔들리는 거 생각하면 한 방 더 맞았으면 골로 갔습니다. 예. 진짜 NC는 불펜이 어지럽다. 루친스키라서 오늘 그나마 상쇄는 되겠지만 정말 신뢰감은 없는 팀입니다. NC도. 최원준도 최근에 흔들리고 있긴 하지만 뭐 딱 그 정도로 삥따리는 아니잖아요, 냉정하게. 예. NC가 뭐 그렇게 타선이 지금 좋은 것도 아니고 부상자들도 있고 2군 내려간 친구들도 있고, 예. 생각보다 최원준이 까탈스러울 수 있다고 봅니다. 예. 루친스키를 털 것 같진 않은데, 예. 그나마 오늘 밸런스가 맞는 게 아까 쓱도 그렇지만 NC도 그렇고 불펜이 약한 애들은 에이스 피처가 나왔어요. 그나마. 나머지 친구들은 좀 선발이 좀 4, 5 선발급이 나오지만 어차피 그 팀은 불펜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날이라서 총력전이 가능한 팀들이고, 예. 어느 정도 밸런스가 잘 맞다 오늘. 예. 전 두 프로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삼성 대 KT. 일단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뷰캐넌 대 고영표. 뷰캐넌이 뭐 최근 두 경기를 개같이 쳐맞았고 뭐 지금 손목 상태도 좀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오늘 경기는 뷰캐넌이 평소처럼의 그 책임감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예. 이닝을 소화하는 거를 너무 집착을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이닝 적당히 먹어도 됩니다. 실점을 안 하는 거에 초점을 맞추면 돼요. 근데 뷰캐넌의 최근 공을 봤을 때는 확실히 구속도 좀 떨어졌고 완벽한 피칭을 하긴 좀 어려워 보인다. 삼성이 이 경기에 어느 정도의 총력전을 갈길지는 모르겠어요. 감독이 허삼영이다 보니 뭐 솔직하게 맘만 먹으면 이 경기에 지금 나와있는 남은 선발 카드들, 지금 삼성이 불펜이 안 좋기 때문에 불펜은 믿을 수 있는 친구가 없어요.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김윤수, 오승환, 좌승현 세 명이 동시에 맛이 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규민은 복불복이고, 솔직히 우규민 같은 카드들은 좌타로 도배하면은 카운팅 치기가 너무 쉬워요. 예. 그래서 차라리 진짜로 선발을 그냥 1+1+1을 붙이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저는 감독이 그 정도의 총력전을 할까? 생각은 들어요. 솔직히 허삼영에 난 뇌를 잘 모르겠어. 어쨌든 간에 일주일 쉬고, 이번 주에 어제도 우치가 되고 하면서 원태인 빼곤 다 나올 수 있어요. 솔직하게. 원태인 빼곤 다 나올 수 있는 수준의 경기다. 뷰캐넌 뒤에 수아레즈를 붙이는 게 사실 제가 봤을 때 제일 나아요. 오늘 경기는. 예. 제가 봐도 그게 제일 나은 사이즈인데 그 플레이를 할까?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진짜 진짜 백정현도 나올 수 있어요. 아, 1승 한번 만약에 동점 상황이다. 미친 듯하고 백정현 한번 내볼 수 있습니다. 예. 아, 이재학도 연패 끊었는데 시불의 전반기에 한번 0승 10패는 좀 어지럽잖아. 아, 물론 나와서 0승 11패 될 수도 있지만. 예. 아, 씨발 쪽팔리네. 예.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뷰캐넌에 좀 평소에 부담을 덜면, 솔직히 고영표는 좋은 투수고 강한 투수인데 삼성이 KT랑 만나면 항상 쿠에바스 같은 새끼들한테 저희가 좀 굉장히 약했지, 데스파이네랑 고영표한테 그렇게 약하진 않아요. 콜스를 주더라도 점수는 냅니다. 3점 정도 낼 수 있어요. 그치. 고영표랑 데스파이네는 그래도 삼성이 좀 쳤다, 비교적 에이스 피처지만. 예. 개인적으로 이건 너무 좀 쫄리긴 하는데 삼성이 진짜 1+1 하면 희망은 있어요. 근데 감독이 3-0이니까 오버하겠습니다. 예. 그렇지. 언더를 만들려면 내가 봐도 뷰캐넌을 짧게 써야 돼요. 예. 4, 5이닝 안에 내려야 되는데 그럴 리가 없지? <laughs> 3-0이가 그지? 그거 진작 했으면 안 잘렸지? 그치? 허삼영이 아마 거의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어요. 지금 경질설이 오지게 돌고 있기 때문에. 힘내세요. 예. 사요나라 하시고. 예. 일단 오늘 경기는 이렇게 보겠습니다. 질미질미 증산 타임. 나가기 전에 추천이나 좀 한 번씩 눌러주고 나가시고요. 예.